당신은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신의 인내와 인간의 운명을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우리는 마투살라의 논란이 많고 거의 잊혀진 이야기를 밝혀낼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이 주일학교에서 배운 것 이상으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숫자 이상의 신비하고 깊은 의미를 가진 장수의 세계를 상상해보세요. 몇 분 안에 우리는 마투살라의 삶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낼 것이며 이는 신앙과 시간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하면서 삶, 죽음, 그리고 영원한 목적에 대한 숨겨진 진실을 발견해보세요. 성경의 광대한 이야기 속에서 한 남자의 삶은 종종 간과됩니다. 그 사람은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마투살라입니다. 그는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투살라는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고 죽었더라. 창세기 다섯 시 이십칠 분, 킹 제임스 버전. 그러나 그의 삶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수많은 미스터리가 숨어 있습니다. 마투살라는 창세기 첫 장들에 등장하는 복잡한 가계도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 가계도는 비범한 장수와 신성한 만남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인간과 신의 세계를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수백 년을 살았으며 인류는 그들의 기원과 더욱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고 세상은 더 새롭고 순수했습니다. 아담과 이브는 가인과 아벨 이후에도 자녀를 낳았으며 그들의 가족이 성장함에 따라 문명이 태어났습니다. 성경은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살았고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더라. 창세기 오, 사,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대가 지나면서 각 남자는 자녀를 낳고 그들에게 땅을 경작하고 동물을 돌보며 하나님과 연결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이 초기 세대들 가운데 마투살라의 아버지 에녹이 있습니다. 마투살라의 아버지 에녹은 당대의 다른 사람들과 달리 독특하고 깊은 관계를 하나님과 유지했습니다. 그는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라간 예언자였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마투살라를 낳았고 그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며 에녹의 모든 날은 삼백육십오 년이었더라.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으므로 세상에 보이지 아니하더라. 창세기 다섯 시 이십일 분 마이너스 이십사, New King James Version. 이 구절은 에녹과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관계를 암시합니다.
그래서 에녹은 복된 가정에서 살았으며 마투살라는 거의 천년 가까이 살면서 또 다른 중요한 성경 인물인 노아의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점점 타락하던 그 시대에 라멕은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노아라 하여 창세기 다섯 시 이십팔 분 마이너스 이십구 킹 제임스 버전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는 많은 이들이 알듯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인물로 대홍수 동안 인류를 구하기 위해 방주를 지었습니다. 간단히 말해 마투살라는 하나님과 매우 가까이 동행한 아버지를 둔 사람이었고 그의 손자는 거대한 배를 지어 홍수에서 동물들과 인간을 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가족의 이야기는 단순히 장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신성한 목적과 운명의 이야기입니다. 마투살라는 악이 팽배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녹은 세상의 지구를 뒤흔들 사건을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신약에서 마투살라의 아버지 에녹이 했던 말을 기록한 유다서를 통해 이를 알 수 있습니다. 보라, 주께서 수천의 성도와 함께 오사 모든 사람을 심판하실 것이라. 유다서 한 시 십사 분 마이너스 십오. 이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곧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불경건한 행위에 대해 조치를 취하실 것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의 아들을 낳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가 죽으면 그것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의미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마투살라입니다. 에녹은 그의 아들이 죽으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내 덕분에 마투살라는 기록된 인물 중 가장 오래 살았습니다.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투살라가 세상을 떠난 다음 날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에녹의 증손자이자 마투살라의 손자가 바로 노아였습니다. 마투살라는 그의 놀라운 장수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 뒤에 숨겨진 흥미로운 의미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상징성과 의미는 마투살라의 삶과 인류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 사이의 깊은 연결을 암시합니다. 마투살라의 죽음 시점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 운명, 예언의 이러한 상호 연결성은 성경 이야기에 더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성경의 모든 세부 사항, 심지어 이름까지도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족장들의 나이를 비교해보면 홍수의 해가 마투살라의 죽음 해와 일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투살라가 홍수에서 죽었다고 오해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마투살라를 양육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고 노아와 그의 세 아들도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방주를 지었습니다. 노아는 그의 할아버지 마투살라의 이름이 곧 심판이 다가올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투살라의 긴 삶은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를 말해줍니다. 풍성한 자비라는 표현은 인간의 죄로 가득 찬 삶과 대조됩니다. 자비로운 하나님은 죄 많은 피조물을 구원하고 구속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자비란 처벌받아 마땅한 사람에게 베푸는 동정이나 용서입니다. 자비는 값없이 주어지는 용서이며 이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인간은 서로에게 제한적인 자비만을 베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는 그분이 자비로우실 뿐만 아니라 자비로 풍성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비로 풍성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마투살라, 그의 아버지 에녹, 그의 손자 노아가 세상의 운명에 대해 경고할 때 사람들은 그들을 조롱했습니다. 이것은 마투살라 시대의 중요한 주제였으며 우리 시대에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마투살라의 시대에 있었던 홍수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 있을 불의 심판과 같습니다. 성경의 두 구절이 말세에 조롱자들이 나타날 것을 경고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삼과 유다서 한 시 십팔 분에서 이는 명확히 설명됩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마지막 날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들의 욕망을 따르며 조롱하고 그의 오심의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이 창조의 처음부터 그대로 있다라고 말할 것이다. 미래에 예수께서 돌아오실 것이라는 생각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사실입니다. 마투살라의 손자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을 때도 회의적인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노아의 할아버지 마투살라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을 때 회의론자들은 그를 의심했을 것입니다. 백이십 년은 긴 시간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동일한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이 회의론자들은 기독교인들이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이야기해왔지만 아직 그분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롱하는 자들이 퍼뜨리는 이야기는 지금까지 모든 것이 항상 그대로였고 하나님은 창조에 대한 계획을 더 이상 변화시키지 않으실 것이라는 가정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이 옛적부터 있었고 땅이 물에서 나왔으며 물로 말미암아 된 것도 잊으려 함이라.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되었으니 이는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베드로후서 삼, 오 대 칠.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땅을 창조하셨을 때 그 모습은 지금과 달랐습니다. 그리고 홍수 이후에 다시 변화했습니다. 따라서 아무도 하나님께서 물 대신 불로 땅을 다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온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신 것처럼 언젠가는 불로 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홍수를 통해 가르쳐진 교훈은 이 우주가 도덕적인 곳이라는 것입니다. 죄는 영원히 벌받지 않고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홍수를 사용하여 이를 지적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영원을 무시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께는 그 시간은 짧습니다. 아이에게는 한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성인에게는 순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더디지 아니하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구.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을 이행하실 것이며 그분의 정해진 시간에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지연은 하나님께서 최대한 많은 시간이 주어지기를 바라는 오래 참음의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는 마투살라의 자비를 보고 있습니다. 현대 시대의 기독교인이라고 자칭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십 년 전, 오 년 전, 이 년 전, 혹은 심지어 일 년 전 또는 두 달 전에 돌아오지 않으신 것에 대해 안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선택하신 데에는 자비로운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마음을 조금 드러냈으며 동일한 생각이 에스겔 삼십삼, 십일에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마투살라의 긴 생애처럼 주님께서 잃어버린 자들을 향한 오래 참으시는 사랑은 그분의 재림을 지연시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분께서 결국 돌아오실 것이며 예수님께서 돌아오실 때는 예상치 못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밤의 도둑처럼 오셔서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분의 재림의 결과는 이 세상의 총체적인 변혁이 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을 것이며 베드로후서 세 시 십 분. 마투살라와 노아의 시대에도 조롱자들이 득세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키고 노아, 유일하게 의로운 사람과 함께 다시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찬 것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뿐 아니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창세기 육, 오 대 팔. 오늘날 우리의 세상에서도 조롱자들이 증가하고 있으며 그에 기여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세상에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회의론자들이 존재하며 그 원인은 다양합니다. 성경을 외면한 현대 사회는 선과 악, 진리와 거짓의 개념을 상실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진리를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조롱의 주요 대상이 됩니다. 마투살라 시대의 세상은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매우 달랐습니다. 성경은 그의 엄청나게 긴 생애 동안 땅이 드라마틱하게 변화한 것을 묘사합니다. 단순히 풍경뿐만 아니라 그 안에 살던 사람들의 마음도 변했습니다. 한때 무죄로 창조된 세상은 점점 더 깊은 악과 반역의 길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찬 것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창세기 육, 오, 킹 제임스 버전. 인류는 길을 잃고 신성으로부터 멀어지며 혼돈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엉망인 그 세상 속에서 한 의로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마투살라의 손자이며 라멕의 아들인 노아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악을 행할 때 노아는 의로움을 지켰습니다. 의로웠던 노아에게 하나님은 위대한 계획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대홍수로 쓸어내고 악을 제거한 뒤 다시 시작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셔서 구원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지어 그의 가족과 모든 종류의 동물을 대홍수로부터 안전하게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갈지니라. 창세기 여섯 시 십팔 분 킹 제임스 버전. 세상이 여전히 반역의 길을 걷고 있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은 약속된 폭풍에 대비했습니다. 대홍수가 시작되기 직전 마투살라의 긴 지상 여정도 끝나며 상징적으로 한 시대의 종말을 알렸고 물이 올라 땅을 덮기 전 마지막 장을 장식했습니다. 창세기 여섯 장 일 대 오 절에서 성경은 대홍수 이전의 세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땅은 평화와 선함의 장소가 아니었으며 죄와 폭력, 도덕적 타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았습니다. 정직, 성실, 선함은 칭송받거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만과 조작이 지배했습니다. 이 혼돈의 세계 속에서 한 가지 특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네피림의 등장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으니라. 창세기 육, 이, 새 국제 버전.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종종 타락한 천사들로 해석되지만 이 용어는 다소 모호합니다. 당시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고 이들은 보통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이들은 강력하고 거대했지만 세상의 문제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그들은 찬사를 받았고 두려움의 대상이었으며 아마도 숭배의 대상이 되면서 사람들을 그들을 창조한 진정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습니다. 네피림들은 강하고 거대했지만 세상의 문제를 더 악화시켰습니다. 그들은 존경을 받았고 두려움을 주었으며 어쩌면 숭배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힘은 사람들을 매료시켰지만 그들은 혼란과 죄악에 빠져가는 세상의 일부였습니다. 바로 이 맥락에서 하나님은 인류의 악함을 보셨지만 인간 역사의 이 어두운 장에서도 희망의 한 줄기 빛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창세기 육, 팔 라는 구절에서 언급된 노아입니다. 마투살라는 노아의 시대에 살았으며 이는 그가 세상의 마지막 시기를 목격했음을 의미합니다. 마투살라의 시대를 안다는 것은 노아의 시대를 안다는 것과 같습니다. 노아의 시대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이에 대해 분명한 힌트를 주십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였으며 롯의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하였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누가복음 십칠 시 이십육 분 마이너스 삼십 확대 성경. 예수님은 노아의 때를 예로 들어 세상이 일상적인 활동들, 즉 먹고 마시고 결혼하는 등의 일들을 계속하고 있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이는 또한 마투살라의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저 자신의 삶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 다시 마투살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마지막 날에도 여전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계속되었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가자마자 대홍수가 일어나 모든 사람들을 멸망시켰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이 평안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홍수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전의 상황은 끔찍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의 악함은 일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계시로 번역된 단어는 아포칼립토인데 여기서 현대의 아포칼립스라는 단어가 유래했습니다. 하지만 고대 그리스어의 의미는 드러내다 또는 밝히다 라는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가 왔을 때 사람들은 아마도 자신의 소유물을 지키려고 애쓰다가 결국 허망하게 죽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한 사람은 남겨진 물질적인 것들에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에 집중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기회가 모두 사라질 날이 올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지옥에 대한 설교와 심판이 가까웠다는 가르침을 비웃으며 그것을 어린아이들과 어리석은 사람들을 겁주기 위한 공포 전술로 여깁니다. 그들은 너무 현명해서 그런 것들을 믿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지옥에 대해 그 어떤 주제보다 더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옳은 일을 할 기회를 가졌지만 그 기회를 영원히 잃어버린 수많은 사람들의 예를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의 휴거는 하나님의 예언적 시간표에서 다음 사건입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큰 희망 중 하나이며 신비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 일어날까요? 그 경험은 어떨까요? 성경은 휴거에 대해 무엇을 가르치고 있을까요? 주님이 하늘에서 내려오실 때 그분의 모습과 그분의 백성이 공중에서 그분을 맞이하기 위해 올라가는 것은 전 세계가 볼 수 있는 휴거로 알려진 사건입니다. 마지막 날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 중 하나는 노아와 롯의 사회에서 나타났던 것과 같은 여덟 가지 활동을 언급하셨다는 점입니다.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장가드는 것, 사고 팔고 짓고 심는 것, 이 활동들 자체에 본질적으로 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일까요? 문제는 사람들이 이 활동들에 너무 몰두하여 자신들이 살고 있는 시대를 인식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한 단어로 요약하겠습니다. 물질주의. 그들은 물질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영적인 것과 영원한 것에 대한 이해나 경계심을 잃어버렸습니다. 노아와 롯의 시대의 마지막 측면은 물질주의였습니다. 오늘날 세상에 얼마나 많은 물질주의가 존재합니까? 저는 서구 문명이 물질주의에 거의 빠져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그로부터 배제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자칭 기독교인들은 비신자들만큼이나 마음속 깊이 물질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 누가복음 십칠 시 이십육 분에 나오는 평행 기록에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예수님의 재림 이전의 시대를 이해하려면 노아의 시대가 어땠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그 시대에 대한 기록을 살펴보려면 창세기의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노아와 롯의 시대에 명백했던 악의 요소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노아와 롯의 시대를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면도 존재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가지 주요 측면에서 긍정적인 면이 있었습니다. 노아의 시대에 훌륭한 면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육, 구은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과 친밀하고 개인적인 관계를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대화하실 수 있었고 그에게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그분이 가져오실 심판에 대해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신자로서 노아는 우리가 따라야 할 본보기를 제시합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이 비극에서 유일한 생존자들이었습니다. 분명하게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노아와 그의 가족처럼 사는 사람들만이 살아남을 것입니다.
노아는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해 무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충실한 종으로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땅에서 일어날 일들과 그가 어떻게 준비하고 맞서 싸우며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한 초자연적인 계시를 직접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경고하시고 그에게 살아남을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날에 해당되는 것처럼 이 긍정적인 측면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측정할 수 없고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위험, 재난, 심판에 직면해 있지만 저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분의 충실한 종들에게 경고하시고 살아남을 길을 보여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투살라의 유산, 마투살라의 삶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은 성경에 거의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는 그 어느 때와도 다른 시대에 살았으며 우리가 상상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목격했습니다. 마투살라의 유산은 그의 놀라운 수명 이상으로 이어지며 그의 혈통은 그의 손자인 노아로 이어졌습니다. 인류 역사는 노아를 통해 영원히 변화되었으며 그는 대홍수 동안 희망과 생존의 등대가 되었습니다. 노아는 오백 세가 되었을 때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창세기 다섯 시 삼십이 분 킹 제임스 버전. 이렇게 마투살라의 혈통을 통해 인류는 두 번째 기회를 얻었으며 인간 역사의 위대한 서사에 새로운 장이 열렸습니다. 거대한 홍수, 타오르는 떨기나무, 성경 속 거대한 거인들 사이에는 마투살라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세대에 걸쳐 마투살라의 나이는 학자들, 신학자들, 그리고 일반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장수의 이유에 대해 추측해왔습니다. 그의 나이는 문자 그대로일까요? 아니면 상징적인 것일까요? 그것은 초기 지구의 상태를 반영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내리신 축복일까요? 숫자와 추측을 넘어 더 깊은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마투살라의 긴 생애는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의 등대입니다. 인류가 악에 빠져가고 있던 시대에 마투살라의 긴 생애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활동 중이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인류의 악함이 점점 더 심해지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가 우세했음을 보여주며 구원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우리가 마투살라의 삶에 대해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깊이 생각하는 흥미로운 교훈을 제공합니다.
시간의 가치에 마투살라의 놀라운 장수는 우리가 주어진 시간의 가치를 되새기게 합니다. 우리는 주어진 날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입니다. 삶의 덧없음 마투살라조차도 결국 생을 마쳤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의 존재가 아무리 길더라도 결국 끝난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날을 세는 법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시편 구십, 십이. 유산과 혈통의 마투살라는 하나님의 방주를 지으라고 선택받은 노아의 할아버지였습니다. 마투살라의 혈통을 통해 인류는 대홍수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우리의 유산이 단지 우리의 업적에 국한되지 않고 우리가 다음 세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인도하는가에 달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믿음과 하나님의 계획에 마투살라의 이름은 그의 죽음 이후에 홍수가 올 것이라는 암시일 수 있습니다. 이 해석은 하나님의 시간과 그분의 더 큰 계획에 대한 신뢰의 개념을 상기시켜줍니다. 잠언 삼, 오 대 육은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의 은혜의 신비에 앞서 언급했듯이 마투살라는 인류의 악함이 크던 시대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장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신비에 대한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이 주제는 에베소서 이, 팔 대 구에서도 반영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이제 마투살라의 이야기에 숨겨진 놀라운 층을 밝혔으며 그 이야기는 시간과 신앙을 초월한 신비를 드러냅니다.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각 영상은 일상 너머의 여정이며 당신의 역사의 인식, 신앙, 그리고 우리 주변의 세계를 변화시킬 진리를 탐구합니다. 더 많은 놀라운 비밀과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놓치지 마십시오. 마투살라에게 매료되었다면 우리 영상 자료에서 기다리고 있는 다른 이야기들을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구독하여 다음에 우리가 가져올 놀라운 발견들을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공유하며 댓글에서 저희와 함께 대화에 참여하세요. 마투살라의 비밀처럼 더 많은 신비가 풀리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참여는 우리의 지식과 영감을 향한 여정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고 친구들을 초대하여 이 놀라운 발견의 여정에 함께하세요.